우리 저 태민 씨는 몇 살?
네, 저는 지금 중학교 3학년.
중학교 3학년.
중3이에요?
중3이에요? 그럼 몇 년생이에요?
그럼 93년생.
16살.
16살이에요?
93년생이에요. 그래,
16살이에요? 16살?
예.
진짜로?
아저씨 하는 말은 다 알아듣겠어요?
네. <laughs>
그래요. 알았어요. 뭐 불편한 건 없고요.
네.
예. 제가 대학교 2학년 때 태어나신 거예요, 그러니까.
몇 년도? 몇 년도?
<laughs> 그래요. 우리 저 뒤에 종현이?
네.
우리 종현이 몇 살?
저 고등학교 2학년입니다.
아야. 목소리 차이가 싹 나네요.
한 살 많다고 그죠? 타네.
그래요. 우리 저 태민 씨랑 세대 차이 느낄 때 있어요, 혹시?
네. 태민이가요.
예, 예.
뭐 있어요?
만화를 모를 때가 있는데 뭐 은하철도 999나 그런 만화를 모르더라고요.
예. 은하철도 999를 태민 씨가 몰라요?
네. <laughs>
종현 씨는 알아요? 알면 얼마나, 예?
전 보지는 못했는데요. 전 보지는 못했는데 얘기는 들었죠.
예. 은하철도 999를 못 봤다고요?
네.
그러나 들어만 봤어요?
아니, 잠깐, 근데 언제부터 은하철도 999가 역사가 됐어요?